자, 여기는 뭔가 좀 터프해 보이는데 오프로드, 로드탑, 오프로드 사륜구동 캠핑카인 것 같고요. 지금 안에도 약간 야외, 밀리터리라든가 이런 느낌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. 조금 아기자기하고 럭셔리한 것보다는 좀 더 자연스럽고 내추럴한 느낌의 그런 캠핑 공간을 원하는 분들을 위한 모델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. 타이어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엄청나게 큰 타이어로 돼 있고, 여러 전압이라든가 계기, 수온 등 이렇게 조절할 수 있게 패널들이 있고요. 바깥으로 이렇게 가스렌지랑 개수대가 돼 있어서 이런 식으로 조작을 할 수 있게 돼 있어요. 로드탑, 오프로드 사륜구동 로드탑 TS700 모델. 요거는 1870 에어블랙은 2070만원. 가격도 상당히 이제 많이 저렴해지는 느낌이고요. 요거는 하드탑 같은데, 포트, 피노 F1 이렇게 돼 있고요. 지금까지의 카라반과는 다른 약간 그런 내추럴한 느낌. 컨셉이 좀 다른 그런 캠핑카라고 보실 수 있죠. 위에도 이런 식으로 군용스럽게, 위에가 이렇게 지퍼로 돼 있어서 군용 장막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처리가 돼 있어요. 약간 그런 밀리터리 룩 같은 그런 느낌. 이 바퀴가 실제로 동력이 있는 건 아니죠.
아, 네.
그건 아니고 그냥 사륜구동이라고 쓴 거는
네, 사륜구동으로 이제 견인을 하시면.
그냥 이제 이거 휠 자체가 오프로드용으로 이제 장착이 돼 있다, 그런 뜻이죠.
네네네.
그래서 오프로드 컨셉에 맞는, 그런 캠핑 캐러반 같아요. 로드탑, 오프로드, 약간 사륜구동 컨셉의 그런 캠핑카로 보시면 되겠고요. 이쪽은 또 이런 모델, 이건 좀 높네요. 높게 돼 있어서, 제껴지게 돼 있고, 천막하고 램프, 약간 자연스러운 내추럴 느낌, 이런 느낌이고요. 밖에 개수대랑 여기에 이제 취사도구를 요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서랍이 있고, 타이어 휠 하우징 보시면은, 이런 오프로드의 컨셉에 맞게 터프한 형태로 돼 있어요. 높이는 루프를 내리면은 지하 주차장도 주차가 가능하고, 한국형 오프로드 카라반, 후반 확장형, 화장실이 있고, 개수대 있는, 2680만원. 가운데가 이제 화장실인가 봐요. 안에가 저렇게 돼 있고, 이게 이제 물이 나오는 개수대와 램프는 이제 컨셉으로 쭉 설치가 돼 있는 것 같네요. 이렇게 이쪽에도 이제 2명 정도 잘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 위에는 사다리 같은데, 위로 올라갈 수 있는지, 올라갈 수 있는 컨셉인가요? 잘 모르겠네요. 어쨌든, 위에는 그냥 컨셉인 것 같아요. 사다리는. 그래서 위에 지붕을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는, 지붕을 내리면은 이제 좁은 주차장에도 지하 주차장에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거고, 여행을 갈 때는 다시 지붕을 올리는 이런 구조로 돼 있네요. 로드탑 오프로드 사륜구동. 그래서 세 가지 모델을 지금 보여주고 있네요.
그러나 여기도 되게 아담하고 좋다.
자, 이렇게 화장실을 이제 들여다보면은 이런 식으로 안에가 이렇게 돼 있네요. 여기가 이런 식으로 열어서 밖에를 <laughs> 화장실 안에서 쳐다볼 수도 있고, <laughs> 재밌는 구조네요. 특별히 세면대는 따로 없어요. 세면대는 따로 없고 샤워기하고 이렇게 설치가 돼 있고, 그런 구조네요. 요거는 그냥 고정식 디자인상 있는 거고요. 안에 실내를 쭉 이제 천장을 보시고, 이런 식으로 또 보실 수가 있죠. 되게 넓어요. 생각보다. 어른 2명이 충분히 여유 있게 자고 아이 1명까지 해서 한 셋까지도 가능할 정도로, 참 새로운 컨셉들이 많이 나오고 있네요. 자, 이제 루프를 다 펼친 외관 모습 보고 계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굉장히 커 보이죠. 다 펼치면은 굉장히 커 보이는데 접으면은 또 컴팩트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그래서 로드탑 코리아의 TS600 모델이 되겠고요.